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삼 년 삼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삼월 이일 북한 전투기, 미 정찰기 요격. 이천삼 년 삼월 이일 동해 상공의 국제수역에서 북한 전투기 사 대가 미국의 정찰기를 요격하는 긴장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북한의 군사적 도발로 인해 동북아시아 지역의 안보 위협이 고조되었습니다. 삼월 삼일 터키, 이라크 공격 지원 재고. 미국의 강력한 압력 속에 터키가 의회에서 이라크 군사 공격을 위한 미국 군대의 기지 사용 허용 여부에 대한 두 번째 투표를 고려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터키의 결정은 이라크 전쟁의 향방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월 사일 새로운 인터넷 웜 경고. 샌드메일에서 새로운 보안 취약점이 보고되었으며 이에 대한 악성 코드까지 유포되면서 새로운 인터넷 웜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취약한 시스템들의 신속한 패치가 요구됩니다. 삼월 칠일 조지아, 아파지아 군사력 사용 요청 계획. 조지아 정부가 아파지아에 대한 군사력 사용을 위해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승인을 요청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코카서스 지역의 불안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삼월 팔일 몰타, 이유 가입 국민투표 찬성. 몰타가 국민투표를 통해 유럽연합, 이유 가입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이로써 몰타는 이천사 년 이유에 합류할 의사를 공식적으로 표명하게 되었습니다. 삼월 구일 블레어 내각 이라크 전쟁 갈등. 이라크 무장 해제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토니 블레어 내각의 일원인 클레어 쇼트가 이라크에 대한 입장을 극히 무모하다고 비판하며 유엔 위임 없는 전쟁 참여 시 사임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영국 정부 내부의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삼월 십일 미 유엔 불행동 시 독자 행동 경고. 백악관 대변인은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의 말을 인용하여 만약 유엔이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유엔이 사담 후세인을 무장해제하는 국제기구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다른 국제기구가 사담 후세인을 무장해제할 것이다 라고 밝히며 유엔에 대한 최후 통첩과 함께 독자적인 군사행동 의지를 강력히 내비쳤습니다.
삼월 십이일 세르비아 총리 암살. 세르비아의 총리인 조란 진지치가 암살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발칸반도의 정치적 불안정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삼월 십삼일 새로운 에이즈 치료제 승인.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이 새로운 에이즈 치료제 엔퓨버타이드 상품명 퓨전을 승인했습니다. 이 약은 진입 억제제로 작용하며 에이즈 치료에 새로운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삼월 십사일 멕시코 마약 카르텔 리더 체포. 멕시코 마타모로스에서 마약 카르텔의 주요 리더로 의심되는 오시엘 카르데나스가 체포되었습니다. 멕시코 정부의 마약 조직에 대한 강력한 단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후진타오 중국 국가 주석 취임. 후진타오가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중화인민공화국 주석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는 두 번의 오 년 임기를 마친 장쩌민 주석의 뒤를 이어 중국의 새로운 지도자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삼월 십육일 미 중동 외교관 철수 명령. 미국 국무부가 쿠웨이트, 텔아비브, 예루살렘, 그리고 다마스쿠스 주재 비필수 외교관 및 대사관 가족들에게 철수를 명령했습니다. 이는 임박한 이라크 전쟁에 대비한 조치로 중동 지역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삼월 십칠일 부시, 사담 후세인의 마흔여덟 시간 최후 통첩. 조지 더블유 부시 미국 대통령이 텔레비전 연설을 통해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대통령과 그의 아들들에게 마흔여덟 시간 내에 이라크를 떠나지 않으면 미국이 선제적인 군사 행동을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실상의 이라크 침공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미국, 이라크 군사 공격 개시. 미국이 이라크에 대한 군사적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이 이라크 전쟁의 시작으로 간주하는 시점이었습니다. 삼월 이십일 컬럼비아 호 블랙박스 발견. 우주 왕복선 컬럼비아 호의 데이터 기록기 블랙박스가 텍사스 햄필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사고 원인 규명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월 이십일일 필립 모리스 라이트 담배 배상 명령. 일리노이 주법원은 담배 회사 필립 모리스가 라이트라는 단어로 소비자를 기만했다는 혐의를 인정하여 백일억 달러를 배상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필립 모리스는 즉각 항소할 예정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홍콩 사스 확산 방지 학교 폐쇄 및 격리. 홍콩 정부가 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천 명 이상의 그룹에 격리를 부과하고 모든 학교를 구 일 동안 폐쇄하는 강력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